여러분 안녕하세요. 노태호의 삼 분 심장입니다. 코로나 백신 이후에 심근염이 굉장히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심근염 또 심낭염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심근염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 그대로 심장 근육의 염증입니다. 여러 가지 원인으로 생길 수 있는데 지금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혹은 코로나 백신 때문에 생기는 심근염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죠. 하지만 그것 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원인으로 심근염이 생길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감염이죠. 바이러스성 감염. 거기에는 뭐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바이러스들도 똑같이 그 심근염을 일으킬 수 있어요. 또 어, 감염 말고도 여러 가지 독성 물질로 인해서 심근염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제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감염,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것, 요새 이제 특히 이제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어, 심근염 혹은 심낭염은 바이러스 자체가 심근을 공격을 해서 심근에 손상을 주어서 어, 생기는 경우도 있고, 또 훨씬 더 많은 경우는 면역 반응 때문에 그래요. 바이러스 때문에 면역 반응이 심근을 같이 공격을 하기 때문에 심장 근육에 손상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두 가지 원인으로 다 심근염이 올 수 있고요. 이것으로 인한 증상은 여러 가지 나타날 수 있어요. 우선 심장 근육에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심장 근육 세포가 좀 붓기도 하고요. 또 그런 와중에 일부 세포는 파괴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심장 근육 세포가 염증이 생기고 붓고 파괴가 된다는 것은 심장 근육의 기능, 심장 근육의 기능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심장을 어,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혈액을 내보내는 기능이잖아요. 이 기능이 이제 떨어질 수 있다. 이러한 기능이 떨어지는 걸 바로 의학용어로 뭐라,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심부전이라고 불러요. 심부전. 심부전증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심장의 수축과 이완 기능이 부전, 어, 완전하지 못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심장의 펌프 기능, 이제 가장 중요하잖아요. 심장의 펌프, 심장 근육이 수축하면서 혈액을 온몸으로 내보내서 그 혈액으로 인해 가지고 산소와 영양을 공급받고, 이런 기능이 이제 심장의 수축 기능이죠. 이게 이제 떨어질 수 있어요. 이제 심장의 수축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은 바로 심부전이 오는데, 피를 잘 앞으로 내보내지 못하니까 피가 자꾸 뒤에 저류가 돼요. 이게 이제 폐에 피가 저류가 되면은 숨이 찰 수 있어요. 아주 쉽게 표현하면 심, 어, 폐에 물이 찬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 폐 부종, 뭐 폐 수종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폐에 어, 물이 좀 들어차게 되면은 산소 교환이 잘 안 되죠. 산소하고 탄산가스 교환이 잘 안 되니까 이제, 어, 숨이 찰 수밖에 없죠. 이걸 심부전이라고 하고, 또 팔다리 하지에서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액 양이 떨어져요. 혈액이 잘 못 들어와요. 자꾸 펌핑을 해서 피를 내보내고 그 내보낸 자리를 다리에 있는 혈액이 또 올라오고 해서 이게 이제 계속 순환이 돼야 되는데 펌프가 잘 안 되니까 자꾸 혈액에 저류가 생기는 거죠. 다리에 혈액이 저류가 생기니까 다리가 자꾸 붓고, 다리만 붓는 게 아니라 하지에 있는 모든 장기들, 간도 붓고 내장도 붓고 뭐 심한 복수가 찰 수도 있고 뭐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심부전으로 인한 증상이고, 두 번째는 근육세포가 손상되면서 심장 근육에는 이제 전기가 흘러가거든요, 정상적으로. 근데 근육이 손상이 오게 되면 전기 현상이 제대로 잘 전도가 안 돼요. 아니면 비정상적인 병적인 전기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부정맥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그, 어, 그 결과 이제 심장이 좀 고르지 않게 뛰거나 가슴이 벌컹벌컹 내려앉거나 아니면 맥이 갑자기 막 올라가는 이런 빈맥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죠. 이게 이제 심근염인데 심낭염이라고 그러는 것도 이제 많이 주목을 받고 있죠. 심낭염이라고 그러는 건 뭐냐면은 그 심장이 이제 수축하고 이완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심장이 가운데, 심장이 어, 성인의 주먹 정도 크기예요. 주먹 정도 크기가 어, 가슴이 중앙에서 약간 왼쪽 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근육 덩어리거든요. 이게 이제 수축하고 이완하는데 이게 그냥 달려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주변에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아주 얇은 막이 있어요. 얼핏 보면은 꼭 뭐, 어, 아주 얇은 플라스틱 같이 상당히 질겨요. 질기고 반투명한 그 막에 의해 가지고 위치를 잡고 있어요. 그런데 심근에 염증이 생기는 게 심장에 이제 내벽도 있고 외벽도 있는데 심장의 외벽은 심낭하고 붙어 있거든요. 다 있어요. 그래서 시, 워낙은 이제 심장의 그 바깥벽하고 심낭하고 사이에는 그 약간 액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심장이 수축할 때 그 외 심낭하고 마찰을 줄이기 위해서 아주 약한 아주 그 작은 액체가 들어가 있는데 심장 근육의 외벽에까지 염증이 파급되면 그 염증이 심낭에까지 이제 파급이 되는 거죠. 그 결과 어, 우리 상처 생기면 그 진물 생기잖아요. 그 진물이 심장하고 심낭하고 사이에 들어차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심낭염이에요. 이게 생기게 되면은 조금만 생기면 뭐 별 문제가 없는데 어, 조금 더 생겨가면서 이제 이 염증 때문에 이게 마찰이 거칠어지는 거죠. 마찰면이. 그래서 가슴에 통증이 올 수 있어요. 통증이 오고 더 심해지면, 더 심해지게 되면 통증은 사라지면서 액체가 더 많이 들어차니까 통증은 외려 좀 덜해지지만 숨이 찬 일이 생기죠. 왜 그러냐면은 심장이 수축은 잘하는데 이완하려고 그러면은 충분히 이완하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심낭이라는 게 심낭에 액체가 잔뜩 들어차니까 잘 펴지질 못해요.
이완 기능에 장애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심장은 들어온 혈액을 짜서 잘 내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펴져서 팔다리에 있는 혈액을 잘 끌고 들어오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이 기능이 잘 안 될 수 있는 거예요. 이완 장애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이완 장애. 이게 이제 심낭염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그, 어, 증상이 생길 수 있는데 이 증상은 사실은 개인 차이가 굉장히 심해요. 어, 심근염 혹은 심낭염이 와도 그냥 특별하게 모르고 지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요. 증상이 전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또 이 아까 말씀드린 드린 대로 심근염이 심, 심해지면서 심부전도 같이 생기거나 아니면 심낭염도 생기고 이래가지고 이제 아주 그 정도가 아주 심해지면 약간 생명을 위협하는 수도 있어요. 실제 이제 그, 어, 보도가 되면서 이제 위험하고 많은 분들이 경각심을 가졌던 것이 이제 이런 아주 극단적인 예에 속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그 심근염 혹은 심낭염이 생기는 거는 주로 삼십 세 이하의 남성에서 많이 생긴다고, 어, 데이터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차 접종 후 십 일 이내에 잘 많이 생기더라. 물론 뭐, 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 안에 잘 생기더라 하는 겁니다. 통계적으로 보면은 이건 이제 그 외국에서는 이미 이제 많은 수의 이런 증례가 쌓이다 보니까 이제 통계 숫자가 나왔는데 이 접종을 받, 받은 백만 명당 육십칠 명이 생긴다고 통계가 나와 있어요. 이건 십만 명당 일곱 명. 러프하게 얘기하면은 만 명당 한 명꼴로 생긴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생기는 것도 극히 드물고 그 극히 생기는 와중에 또 위험한 경우까지 가는 경우라는 건 극히 극히 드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그래도 맞아야 되느냐 그런 의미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 통계를 보면은 이 주사를 맞아가지고, 어, 백신을 맞아가지고 생기는 심근염, 심낭염의 발생 빈도가 맞지 않았을 때 감염으로 인해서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바이러스가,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도 심근염과 심낭염, 심낭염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접종을 받지 않아서 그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심근염, 심낭염의 통계보다 주사를 맞았을 때 생기는 심근염, 심낭염이 훨씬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론상으로 따지보면은 맞는 게 외래 심근염과 심낭염을 덜 생기게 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숫자만 가지고 얘기할 수는 사실 없는 게 당사자 입장에서는 어, 내가 조심해가지고 안 걸릴 수도 있는데 이거 주사 맞아가지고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이거 좀 곤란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이해는 가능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제 통계상, 그 다음에 정통의학에서 권유하는 겁니다. 이거는 뭐 우리나라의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의학단체에서 권유하고 있는 거는 백신으로 인해 가지고 심근염과 심낭염이 생길 수 있지만 백신을 맞지 않았을 때 감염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심근염, 심낭염보다는 훨씬 덜 생기기 때문에 그래도 맞는 게 안전하다라고 권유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오늘은 심근염, 심낭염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노태호의 삼 분 심장입니다.